최상급 자연녹지 인터불고CC 바로 풀빌라와 카페로 변신할 최고의 기회. 공장 네트워크스 부동산은 공장 및 창고 매매, 임대 전문 부동산으로서 원칙과 상도를 지키며 상생중개를 실현합니다. 유튜브 영상 광고를 비롯한 많은 마케팅 채널을 통해 신속하고 정확한 거래를 약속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북 경산 점촌동에 위치한 탁월한 개발부지 매각건입니다. 본부지는 수성IC에서 7km 떨어져 있으며 경산 인터불고CC 바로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탁 트인 조망과 아름다운 뷰로 유명하며 고급 풀빌라나 카페, 글램핑장 같은 레저시설을 계획하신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대지 면적은 675평에 이종 걸린 건물이 23평 구성되어 있고 자연녹지 지역이며 추가로 신축은 바닥으로 110평 정도 가능하고 용적률은 80% 신축이 가능합니다. 주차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며 현 23평에 걸린 건물은 풀빌라나 카페 부속 건물로 활용하기 적합합니다. 또한 소유주가 건축이나 설계 등등 가능한 점 참고하시고, 본 매물은 이 어려운 경기에 10억이란 가격 인하가 이루어졌기에 더욱 매력적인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 매물에 대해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거나 방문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연락 주십시오. 수성IC 7km 인근 경산 인터불고 바로 인근에 풀빌라나 카페, 글램핑장, 고급 레저시설을 계획하고 온 분들에게 추천하는 개발부지입니다. 소재지는 경북 경산 점촌동이고 매면적은 675평에 현 23평이 있으며 추가 신축은 바닥으로 110평, 용적률은 80% 가능합니다. 자연녹지 지역에 있으며 이종 걸린 건축물이 있습니다. 전화 또는 문자로 의뢰주시면 신속한 거래 약속드립니다. 공장 네트워크스만의 디지털 마케팅을 통해 전국의 더 많은 고객들에게 도달합니다.